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제 그랜저 k7, 케이 팔 이런 것들 잘 팔리죠. 어, 누구나 좋아하는 세단입니다. 외제차로 넘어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사실 너무 압도적으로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E클래스, 오 시리즈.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가성비가 압도적으로 좋은 건 오 시리즈입니다. 왜냐면 E클래스는 여러분들이 삼천만 원 정도의 금액 가지고 차량을 구매를 한다고 했을 때 옵션이 없어요. 통풍 시트도 없고 반자율 주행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성만 가지고 갈 거냐, 그런 분들한테는 오 시리즈가 가성비입니다. 이 차량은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오 시리즈는 어떻게 달라지냐면요, 여러분, 오 시리즈는 비엠더블유는 꼭 M스포츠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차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M스포츠 플러스를 가져가야 통풍 시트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왜 M스포츠를 가져가야 되냐면요, 외관이나 내관이나 그냥 바꿔버려요. 같은 차를 타는 사람이 기분이 나쁠 만큼 바꿔버립니다. 일단 휠 같은 경우에는요, 전 세대의 M스포츠 휠도 예뻤는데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또 신형으로 dress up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휠이나 가장 큰 부분이 뭐냐면요, 계기판이에요. 계기판이 full 엘시디로 이렇게 바뀌어버리는데 계기판에서 지도를 보여줍니다. 요것뿐만이 아니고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핸들. 이 핸들도요 여러분, 이십 년식 핸들은 요렇게나 예쁩니다. 요 전에 나오던 십칠 년식, 십팔 년식 G바디 오 시리즈도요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 나무랄 데 없고 너무 예쁘고 옵션 좋고 다 좋습니다. 근데 같은 가격에 이십 년식 드릴게요. 이천만 원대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이천만 원대에 이런 차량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랜저보다 저렴한 금액에, 그랜저랑 비슷한 금액에, 그랜저보다 훨씬 좋은 하차감, 그리고 내가 외제차를 탄다는 느낌, 요런 만족감, 요런 것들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가 십만 킬로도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식 M스포츠 플러스 오 시리즈 오이공 디 모델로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입니다. 용도 이력조차도 없습니다. 펜다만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좋고요. 가격 이천팔백사십구만 원입니다. 끝! 끝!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 년 전에 오, 오 시리즈를 사려고 진짜 알아봤었거든요. 그때 이거 가격이 얼마였냐면 삼천만 원 후반이었어요. 어, 이 오 시리즈나 비엠더블유를 살려는 분들 공감을 하실 텐데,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그 비엠더블유 디스플레이 키예요. 예쁘죠? 예쁘고 크고 어, 되게 간지난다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비엠더블유라는 차 안에서요, 막상 여러분들이 요거를 살려고 하면 이 디스플레이 키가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나를 굉장히 중요하게들 생각하십니다.
똑같은 차에 똑같은 기준이라고 했을 때 저는 오십만 원까지는 더 쓸 용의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예쁘고 멋있잖아요. 네, 이 외제차라는 게 남들한테 보여지는 것도 어느 정도 중요한 분들이 구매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너무나 예쁜 외제차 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식 전국 최저가에 막 십칠 년식, 십팔 년식 가격에 가지고 나왔는데 사고도 없고 용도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로 깔끔한 차량인데 이 디스플레이 키까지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같은 가격에 벤츠 가져가시면요, 통풍 시트도 없고요, 반자율주행도 없습니다. 미션, 구단 미션 좀 답답한 느낌까지도 있습니다. 근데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독삼사 외제차 챙기면서 통풍 시트 같은 기본 옵션 챙기면서 반자율주행 같은 고급 옵션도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심지어 계기판까지 신형 계기판으로 변경이 되는, 여러 모습이 변경이 되는 이십 년식 G바디 오 시리즈입니다. 앞쪽부터 볼게요. 자, 여러분, 독일은요 디젤차를 정말 잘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고속도로 올라가시면 연비 이십 킬로미터 보실 수 있습니다. 장난이 아니라 정말 보실 수 있어요. 하이브리드 부럽지 않은 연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단은 요즘 비엠더블유 콧구멍 너무 커졌어. 콧구멍 너무 커졌습니다. 요 G바디 때까지가 딱 무난하니 예쁜, 예쁜 디자인이 아니었나 싶어요, 솔직하게. 이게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올라가는 차는 무조건 쌉니다. 저희 채널 처음 보시는 분들 무조건 싸요. 그냥 비교해보세요. 저희는 긴 말 안 합니다. 가격에 관해서는. 오 시리즈를 이천만 원대에 만나면서 사실 이 정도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정말 가격 좋고 딜러들이 왜 오 시리즈를 많이 타는지 이런 차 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앞쪽 봤을 때 비엠더블유 마크하며 앞쪽에 카메라 들어가죠. 그래서 이런 around view 기능이나 반자율 주행 옵션까지도 다 챙길 수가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헤드라이트 외제차 엘이디로 들어갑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앞 타이어 tread 현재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생채기 참고해 주시고, 아까 M 스포츠 사라 그랬죠? 외관에 이 M이라는 이 엠블럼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에, 짜증날 것 같아서 M 스포츠 아닌 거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이 차를 타면서 M 스포츠 보면 계속 짜증날 것 같아서. 실제로 그런 차입니다. 조수석 쪽 한번 볼게요. 조수석 쪽 보게 되면 이 외제차는 제가 찍을 때마다 말을 하지만 신차 출고할 때 딜러가 이렇게 생활 피피에프를 대부분 다 해줘요. 그래서 생활 피피에프 보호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콕 하나 있네요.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거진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이 부분 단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휠 끝쪽에 생채기 참고해 주시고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겠죠. 전동 트렁크 옵션 챙겨 가시고요. 자, 뒤쪽으로 쭉 들어오게 되면은 트렁크 공간은 그랜저보다 솔직히 좀 좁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엄청 좁고 그러진 않아요. 트렁크 공간은 우리나라 차에 비교했을 때 좀 좁다는 점.
근데 트렁크가 진짜 벤츠처럼 경박하게 안 열린다.
전 벤츠 전동 트렁크 제가 욕 많이 하잖아요. 굉장히 경박스럽게 열립니다. 근데 이 차량은 그런 거 없이 깔끔하다는 점.
제가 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자, 운전석 쪽도 한번 볼게요. 자, 운전석 쪽 보면은 좋습니다. 제가 못 봤을 만한 생채기 정도만 있을 거라고 생활기스 정도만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지금 외판 봤을 때 너무 깔끔해요. 윈도우 커튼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지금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열 보게 되면은 이 열 시트는 그랜저보다 훨씬 좁습니다. 근데 앉았을 때 불편하진 않아요. 제가 외제차는 늘 말씀드리지만 기본 설계 각도가 좀 다릅니다. 후륜으로 만들면서 이 뒤쪽이 좁아지는 대신에 설계 각도 자체를 굉장히 편하게끔 만들어 놓기 때문에 이 열 보기에 좁고 실제 공간도 널널하진 않습니다만 탔을 때 불편하진 않아요. 이건 굉장히 장점이에요. 이 열 한번 보여드리면 시트 컨디션 깔끔하고요. 자, 뒤쪽에 공조기 쪽 보게 되면 독립적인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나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부분 같이 보일 거예요. 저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도 여기는 이제 시트 컨디션 정도만 딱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컨디션 너무 깔끔하죠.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요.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자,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중요한 거냐? 아니죠. E클래스나 오 시리즈 요거나 똑같지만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요. 요거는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한번 탑승해 보시죠. 현재 실키로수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구만 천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 계기판 여기 보시면 지도가 나오잖아요. 이 계기판이 이십 년식부터 딱 이렇게 바뀌어줍니다. 그래서 같은 G바디 오 시리즈를 타시는 분들 십칠, 십팔 년식도 차 좋습니다. 차 좋아요. 근데 이 모델 안에서 가격을 현재 나누는 조건이 이 신형 모델로 변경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십 년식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가져가실 수가 있고, 핸들도 진짜 이쁘지 않나요? 난 이 핸들부터가 진짜 딱 이쁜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는 핸들을 잘 만들진 않아요. 요거부터가 딱 예뻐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자율주행 기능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 왜 여기서 반자율주행 자꾸 대단하다고 말하느냐면, 여러분 같은 가격에 E클래스 좀 찾아보세요. 반자율주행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제가 E클래스 탔던 사람으로서 진짜 내가 이 돈 주고 이 옵션도 못 누리나 싶더라고요. 반자율주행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고, 위쪽 보면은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고요. 여기 보면은 예쁜 실내등까지도, 외제차 실내등 잘해요. 아래쪽에 시원한 바람 잘 나오는 거 여기 보이시죠? 네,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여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속도 다 보이고 계기판에서 지도 다 보이고 이러니까 이제 운전하기도 정말 편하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스플레이 키입니다. 이 비엠더블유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실제로 그럴 거예요. 야, 뭔 소리야, 뭐 그거 들어가 있다고 돈 오십만 원이나 더 줘. 막상 여러분들이 이걸 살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내가 이미 삼천만 원이라는 돈을 쓰는데 여기서 이게 빠지면 내가 만족감이 굉장히 떨어질 것 같은데, 아, 그깟 오십만 원 더 쓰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험담입니다. 경험담. 제가 이 차를 알아볼 때 경험담이에요. 저도 미련한 짓이라는 거 알고요. 진짜 이 디스플레이 키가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가 제 경험담 빼고 말할게요. 중고차 시장에서 되게 중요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이 비엠더블유 파는 딜러들은 특이사항에 따로 써놔요. 디스플레이 키 있습니다 라고 적어놓습니다.
심지어 차에다가 돈도 안 쓰는 너가? <laughs>
아, <laughs> 저 차에다 돈 진짜 안 써요, 여러분. 그치? 근데 이거 살 때는, 그 큰 돈을 쓸 때는 사람이 중요해집니다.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M스포츠 플러스에 와야 있습니다, 여러분. 아래 등급에는 이 통풍 시트 없어요. 독일차, 뭐 외제차가 통풍 시트 잘 안 넣어주잖아요. 통풍 시트 이건 들어갑니다. M스포츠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고요. 요, 요런 데에다가 이렇게 딱 키 올려놓는 거지. 요런 데 보시면은 이 구 컵홀더 공간 들어가고요. 아래쪽으로는 옛날부터 들어가 있던 전자기어봉인데 옛날부터 지금까지 있다는 건 뭐다? 좋다는 거다. 예, 옛날부터 이 계속 넣어줬지 않습니까? 좋다는 거예요. 요렇게 아래쪽 보면은 스포츠 모드나 이런 모드 변경 버튼 다 들어가고요. 전자 파킹이나 오토 홀드. 후진기어 한번 놔볼까요? 후진기어 놓게 되면 around view와 이런 후방 카메라까지도 깔끔하게 다 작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는 항상 그랜저 k7 이런 것만 올라가서 고정 구독자분들이 이제 뭐 얘네가 왜 갑자기 외제차를 가져왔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생각 바꾸셔야 돼요. 어, 실제로 얼마 전에 올렸던 벤츠 차량에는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어, 외제차 좀 이제 많이 좀 소개해 주세요. 여러분, 이 외제차 가격이 진짜 많이 내려왔어요. 우리나라 차는 올라가고 외제차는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접점에서 만나버리니까 양쪽 다 판매가 너무 잘 돼요. 지금 찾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찾으셨던 분들 연락 주시면 되고, 저희가 가지고 왔으니까 당연히 전국 최저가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저렴하잖아요. 네, 신차 가격 칠천만 원씩 찍히는 오 시리즈 E클래스 중고차 시장에서 이천만 원대에 나옵니다. 하지만 아무거나 구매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비교해서 좋은 차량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하단부 보시면 상세 내용 모두 정리해놨고요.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